좋은 문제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8번 문제입니다. 다음 밑줄 친 임금의 재위기간에 이루어진 업적으로 옳은 것은? 이달에 임금께서 친히 언문 28글자를 지었는데 훈민정음 28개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 글자 28글자. 그럼 세종대왕 찾는 문제니까 난이도는 하. 정답 향약 집성방. 정답 3번이죠. 우리 그 의서는 한 번 더 강조합니다. 의서. 의서를 어떻게 외워라 했죠? 세종대 의서는 향약 집성방을 딱 가운데 두고 그 이전에 있던 거를 뭐라 그래요? 향약은 그대로고 채취월령 이래요. 채취월령. 그 다음 나온 책이 뭐예요? 중국과 우리나라 처방전을 비교한 의학 백과사전 성격을 띠고 있는 백과사전이라서 유자가 들어가거든요. 유서, 의서의 유, 백과사전이라 뜻으로 의방, 유취 세 개. 꼭 외우십시오. 여러분. 향약, 채취, 원령, 향약, 집성방, 그 다음에 의방, 유취 세 개. 네, 요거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꼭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거. 난이도 하, 틀리면 너무 억울하니까. 1번 아마 했을 가능성도 있는데 그 이유는 고려사를 완성하였다가 아니라 고려사 편찬을 시작한 거거든요. 그래서 고려사 편찬을 지시하신 분이 세종. 근데 완성한 건 문종 때입니다. 네, 그래서 틀린 거예요. 요게 이제 여러분들 낚으려고 넣은 보기예요. 그래서 고려사를 완성하였다. 이게 답을 했다면 아, 이게 세종대왕께서 고려사를 편찬한 사람인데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서 아마 답을 했을 가능성. 근데 완성은 문종 때도. 그다음에 천상열차 분야지도가 천문학 관련되어 있는 천문도거든요. 요건 누가 만들었다 했어요? 태조예요? 종이에요? 1대예요? 3대예요? 1대죠. 예, 그래서 천상열차 분야지도 그러면은 태조입니다. 태조. 그래서 항상 앞에 이 고구려 천문도를 계승한 이렇게 고구려 천문도를 계승한 예, 천상열차 분야지도. 그 거대한 돌에다가 그 새긴 천문도예요. 그 다음에 요거랑 연결되는 게 또 뭐냐면은 태종 때 천하의 지도를 만들죠. 그게 무슨 지도였어요? 원나라의 세계 지도에다가 조선과 일본 등을 추가해서 만든 지도다 이렇게 배웠죠. 이걸 무슨 지도라 그래요? 혼일강리 역대국도 지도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아, 혼일강리 역대국도 지도가 나왔구나. 그럼 이제 조선시대에 왜 태조와 태종이 천문도를 만들고 지도를 만들었는지 아십니까? 이게 독자적인 천하관입니다. 여기는 하늘을 그렸죠? 여기는 땅을 그렸죠? 그래서 독자적인 천하관에 나온 거예요.
물론 중국 중심이긴 하지만 우리는 우리나라의 천하가 따로 있다라는 당시의 자주적인 경향. 그래서 세종대왕 때 만든 게 뭐예요? 뭐 천문도도 만들고 지도도 또 만들고 뭐 하죠. 세종대왕 때 천문 관측기구, 그래서 역법, 칠정산 4편. 그래서 칠정산이 나오게 됐는데 이게 바로 우리 수도 서울을 기준으로 1년을 계산하고 시간을 측정한 역법서가 나온 거예요. 그럼 이거는 어떤 성격이 강해요? 자주적이다. 독자적이다. 그래서 독자적인 천하관에 의한 것이다.